안녕하세요. 지미아스의 지민입니다. 오늘 칠 화 예고편을 찍어보겠습니다. 그럼 시작하기 전에 육 화 찍혀서 안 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알람 설정 딸랑딸랑, 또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알람 설정 딸랑딸랑. 음, 폰, 컴퓨터, 음, 티비는 안 되겠지. 그러니까 폰, 컴퓨터 구독해주세요. 저 요새 구독자 별로 없어요. 그럼 시작! 칠 화 예고편입니다. 고! 으아, 아, 잘 잤다. 엄마! 엄마, 둘이 어딨어요? 띵동, 띵동. 누구지? 하리야. 응? 사실은 있잖아. 어. 문구점 가자. 갑자기? 아, 문구점 가자면서 웬 바닷가야? 아, 바닷가 가자고 하면 너희 엄마가 허락 안 해주실 것 같아서. <laughs> 어? 저기 리온이네. 이, 아, 제발 좀 잡혀라. 아, 또 안 잡혔네. 야, 리온아. 어, 하리야. 너 뭐하냐? 나 물고기 잡고 있었는데 자꾸 안 잡혀. 그래? 응? 저기 봐봐. 뭐지? 뭐지? 이상한데? 한번 바닷속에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아. 나만 믿어! 다이빙! 인간 녀석, 함부로 나의 집에 들어오다니. 어? 야! 야! 이희도 왜 그래, 왜 그래, 최강님? 뭐지? 뭔가 이상해. 소환! 가라, 술래기! 아니, 술래거미! 아, 술래기랑 너무 헷갈리네. 아, 이 귀신. 술래거미! 어서 바닷속에 있는 귀신을 물리쳐줘. 신비아파트 고스트볼 비엑스 단 이야기. 바다의 목격자. 바다의 물고기, 바다 물고기 위기. 자, 잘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알림 설정 달랑, 아야, <laughs> 알림 설정 달랑달랑. 그럼 안녕! 끝!